네, 1분 식당입니다. 오늘은 횟집 두 군데를 소개할 겁니다. 하나는 우럭무럭이라는 곳이고요. 두 번째는 동해 횟집이라는 곳입니다. 일단은 동해 횟집이라는 곳부터 볼까요? 여기는 동네 구석에 있는 곳이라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안양역에서 도보 12분 정도 오시면 있는 곳이죠. 이 집의 특징은 첫 번째가 회고요. 두 번째가 밑반찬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아저씨와 아주머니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 곳인데요. 실내가 되게 소박합니다. 그리고 메뉴는 뭐 적당하죠. 저는 광어와 우럭 4만원짜리를 주문했습니다. 일단 기본 세팅이 나오고 나서 간단한 가리비탕을 주시는데요. 이게 저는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첫 입을 이거 먹자마자 아, 여기 왠지 회가 맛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뜨끈하고 겨울에 먹기 너무 좋은 탕이었어요. 소주 한 병 정도는 이걸로 충분히 드실 겁니다. 다시 먹고 싶은 음식이었어요. 더불어 엄청 신선한 느낌이 들던 가리비였습니다. 어지간한 관광지 근처 횟집에서 먹는 가리비보다도 훨씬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무인데요. 쓸데없이 이걸 왜 보여줘 싶겠지만 올리고 싶을 만큼 맛있던 무였습니다. 물론 무가 항상 맛이 일관되지는 않죠. 쌉싸름한데 단맛이 쓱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꼬막도 몇 개 나오는데 아주 실하고 신선합니다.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이렇게만 나와도 기본 회가 나오기 전에 충분히 한 병은 드실 수 있을 만한 구성이었습니다. 다음에는 회가 나와야죠. 광어와 우럭이 나왔습니다. 회는 첫입 했을 때 싱싱한 느낌이 드는 게 첫 번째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하는 리액션이 나오는데요. 근데 광어보다 우럭이 훨씬 맛있습니다. 더 쫀쫀하고 더 탱글했어요. 그렇다고 광어가 별로다 이거는 아닙니다. 좋은데요. 평범합니다. 우럭의 탱글함과 쫀쫀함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여기 가시면 우럭은 무조건 드시고 다른 회 하나 추가해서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매운탕 이거 가격이 기억 안 나는데 6,000원이었을 거예요. 여태까지 횟집에서 많은 매운탕을 먹어봤는데 손에 꼽을 만한 그런 매운탕이었습니다. 아저씨가 툭툭 만들어 내시는데 일단 요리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안에는 당연히 뭐가 많이 들어갔죠. 가격치고도 꽤나 푸짐한 매운탕이었습니다. 정리해보면 회는 4만원어치 우럭과 광어를 먹었죠. 우럭보다는 광어가 훨씬 좋았고요. 매운탕은 가격 대비 아주 좋았고 반찬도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회가 정말 신선하고 맛이 좋아요. 근데 양이 적은 느낌이 듭니다. 두 명이서 드시려면 딱 이렇게 주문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우럭무럭을 다녀왔습니다. 여기도 가볼까요? 여기는 댕리단길에 있습니다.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저기요.
안양역에서 도보 10분 정도 걸리는데요. 여기는 조금 알려진 곳이라 검색해보시면 다녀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참고할 글들이 많으니까 한번 찾아보고 가세요. 저는 우럭회 3인을 시켰습니다. 27,000원짜리죠. 그리고 왕새우 튀김 소짜리 주문했습니다. 일단 밑반찬부터 볼까요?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편인데요. 밑반찬 중에서 와 하면서 기억에 남았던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음식 정도였어요. 안에는 파프리카인데 식전에 입안을 되게 상쾌하게 하는 느낌을 듭니다. 그리고 몇 가지가 더 나온 다음에 전도 나오는데 되게 두툼하고 맛도 좋습니다. 아마 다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럭회가 나왔습니다. 3인짜리인데 양이 많다 이렇게 느끼지는 않았어요. 그냥 2인이 먹기에 적당한 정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해도 3인에 27,000원 밖에 안 하니까 여전히 저렴한 가격 대비 좋은 퀄리티임에는 틀림없죠. 회는 당연히 싱싱합니다. 먹었을 때 이게 뭐야 싶었으면 아마 소개도 안 했겠죠. 더불어 저렴하고 괜찮으니까 사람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가격 대비 분명히 괜찮은 회와 메뉴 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맛있는 우럭이었어요 라고 말하기보다는 평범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우럭이었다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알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새우튀김 어차피 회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같이 시켜서 드셔보세요. 확실히 맛있습니다. 튀김이 너무 바삭하지 않고 얇은 편인데 얇아서 좋아요. 먹자마자 싹 바스라지면서 말랑한 새우살이 슬그머니 들어오거든요. 싫어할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저는 먹자마자 나중에 대학교 친구들이랑 여기 오면 새우는 꼭 먹어야겠다 싶었어요. 여기 세트 메뉴를 보시면 거의 새우튀김이 들어가 있는데 왜 들어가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새우튀김 소자 하나가 8,000원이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매운탕을 안 먹을 수가 없죠. 6,500원입니다. 역시나 동해 횟집처럼 되게 푸짐하게 나옵니다. 먹었을 때 시원한 맛이 들거든요. 아마도 많은 채소를 넣고 푹 끓이신 것 같습니다. 맵거나 칼칼하기보다는 시원한 맛이 먼저 다가오죠. 그리고 사실 원래는 제가 진짜 좋아하던 횟집이 하나 더 있거든요. 저번에 소개했던 청해수산입니다. 여기를 제가 워낙 좋아해서 여기에서 제일 비싼 거 먹어보고 다시 소개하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전에 소개한 영상 댓글 보시면 자기도 여기 단골이라고 최애집이라고 막 댓글들이 많이 달렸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여기 진짜 괜찮았거든요. 뭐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두 곳도 정말로 괜찮은 횟집입니다. 그리고 우럭무럭집은 사장님이 본래 본인은 손님들 얼굴 다 기억한다고 저 처음 왔던 거 바로 알아보시더라고요. 중간에 되게 친절하게 맛이 어떠냐 막 물어봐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1분 식당이었습니다.